경자청에서는 저희들이 이 지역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고, 우리 회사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이 지역으로 이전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자동차 부품 사업을 같이 육성하면 좋겠습니다. DH오토웨어 대표이사 지태수입니다. DH오토웨어는 AVN, 즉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을 만드는 그런 LCD 판넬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자동차에서 필요한 통합 제어기를 개발하고 생산하는 전문 기업으로서 광주, 멕시코, 중국의 공장을 운영하면서 세계를 향해서 뻗어가고 있습니다. 자동차의 메가 트렌드를 보면 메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메카는 M의 Mobility, 즉 이동성, Electrification, 전동화, Connectivity, 연결성, Autonomous, 자율주행. 이와 같은 메가 트렌드를 달성하기 위해서 많은 제어기가 필요합니다. 대략 한 100개 이상의 그런 제어기를 쓸 수밖에 없고, 이런 제어기를 계속 쓴다면 가격 상승뿐만 아니라 서로 연결성도 떨어져서 그런 메가 트렌드를 달성할 수가 없습니다. 한 8개 정도의 그런 통합 제어기로 CCU, DCU, BDC, 그리고 V2X 게이트와 같은 그런 제어기를 발전시키고 있고, 이런 제어기에 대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에 대한 신규 사업을 당사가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것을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은 전장 공장입니다. 특별하게 이와 같은 제어기를 생산할 수 있는 특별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그 기술을 확보하는 데 많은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략 한 500억 정도의 투자를 진행을 했는데, 이런 투자를 통해서 통합 제어기를 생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향후에 전장화되는 그런 제품들을 여기서 지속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거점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경자청에서는 저희들이 이 지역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고, 이를 통해서 우리 회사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이 지역으로 이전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최근 특구로 선정돼 가지고 자동차 부품 사업을 하기 위한 정말 좋은 입지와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광주 글로벌 모터스도 근접하고 있고 광주 그린카 진흥원과 한국자동차연구원 광주지부, 그리고 전남대 산업융합원, 호남대가 근접하고 있어서 공장을 유지하기에 운영하기에 아주 좋은 입지 조건을 갖고 있어서 이 지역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기업 활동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지원을 해줬습니다. 종업원들을 위한 임금 관련된 부분도 지원이 있었고, 그리고 세제 혜택도 있었고, 산업을 계속 유지시키기 위한 R&D 부분도 지원이 있어서 정말 기업하기 좋은 그런 장소를 제공해 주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하고 노력하는 그런 회사만이 미래에 계속 생존할 수 있고 지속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지역은 특구로서 선정된 지역입니다. R&D 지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설비에 대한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그리고 성장하기 좋은 그런 입지 조건을 갖고 있고 환경 조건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역에서 자동차 부품 사업을 같이 육성하면 좋겠습니다.